안녕하세요. 엄관장입니다. 아, 요즘에 업로드가 좀 띄엄띄엄 하죠? 아, 많이 모든 게 또 귀찮아지고 있습니다. 네. 음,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아, 그 비볼이랑 베테르비에프 경기 보셨나요? <laughs> 저는 그냥 하이라이트만 조금 봤습니다. 네. 하이라이트로 봤을 때는 뭐 사실 뭐 누, 누가 뭐 확실히 뭐 이기고 지고 이런 거를 좀 어, 비볼이 졌다고 하기도 좀 아쉽더라고요. 재대결 갔으면 좋겠어요. 물론 풀 파이트를 좀 다 보면 다 보고 제가 좀 관전평을 좀 하고 싶은데, 아우, 다 볼 시간도 없고 귀찮고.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요, 중량급은 중량급다운 복싱을 해야 되고요, 좀 경량급은 좀 경량급스러운 복싱을 해야 됩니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비볼이랑 베테르비에프 보면은 그 제가 그 트레이닝 영상을 조금 봤거든요. 걔네들 샌드백 치는 거 보셨어요? 막 미친 듯이 빠르게 잘 안 치죠. 물론 그런 것도 섞어서 하겠지만 한 방 한 방 묵직하게 빡빡 꽂아 놓는 그런 샌드백 트레이닝을 많이 하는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물론 그것도 제, 저만, 제가 그 본 건, 본 거에서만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제가 볼 때는 걔네들은 그런 식으로 운동 많이 할, 훈련을 많이 할 겁니다. 막 경량급처럼 제가 복싱 꼭 빠르게 할 필요 있나요? 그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막 빠르게 치는 이런 거보다는 한 방 한 방 묵직한 그런 주먹들을 연습을 많이 할 거예요. 제가, 제 스타일이 약간 그렇잖아요. 제가 좀 약간 좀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막 저 막 샌드백 치는 영상 보면은 막 댓글로 뭐, 뭐, 러, 러시안 복싱이네, 뭐, 뭐, 동, 러시안 복, 러시아 복싱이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뭐 러시아 복싱을 뭐 배운 적도 없고, 그냥 제가 그 만들다, 만들어 가다 보니 약간 좀 그런 스타일로 됐는데, 중량급은요, 묵직함이 있어야 돼요. 네. 특히 어떤 프로 시합이나 이런 것들을 나가거나, 아무튼 이게 그 실전을 할 때는 중량급의 묵직함이 없으면 그거는 진짜 앙꼬 없는 찐빵이죠. 네. 묵직함이 있어야 됩니다. 중량급인데 막 무슨 뭐 경량급 복싱 하듯이 막 빠르게 막 빠르게 막 하고 그런 거 저는 별로 좋지 않다고 봅니다. 네. 중량급은 중량급다운 묵직한 움직임이 있어야 돼요. 묵직하게 좀 묵직하게 움직이면서 묵직한 주먹을 딱딱 주는 그런 중량급스러운 복싱을 해야지. 중량급인데 막 완전 무슨 경량급 하듯이 막 하는 그런 거는 저는 좀 별로라고 봐요. 물론 뭐 예전에 그 알리, 무하마드 알리 선수 같은 경우는 중량급이지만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경량급스러운 복싱을 하기도 했었죠.
장단점이 있겠죠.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도 어떤 그 중량급이라면은 중량급의 어떤 그런 묵직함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경량급은 또 빠름이 있어야겠죠. 네. 근데 또 반대로 옛날에 그 태국의 카오사이 갤럭시 선수 아시죠? 유명하잖아요. 그 선수를 보면은 경량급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좀 중량급 같은 약간 어슬렁 어슬렁거리면서 중량급 하는 듯한 복싱을 해요. 근데 또 그게 또 그 선수한테는 잘 맞았던 거겠죠. 그리고 또 알리, 무하마드 알리는 뭐 선천적으로 타고난 뭐 빠름이나 이런 게 있어서 또 그런 게 또 맞았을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것들이 다 제가 예전에 뭐 자기 스타일에 맞는 복싱을 하세요. 네, 너무 빨리 할 필요 없습니다. 그런 것들이 다 여기서 그 다 했던 얘기 또 하는 거네, 보니까. 네. 그래서 자기 스타일을 잘 알아야 됩니다. 자기가 진짜 중량급인데도 불구하고 살인적인 스피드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그 스피드를 살리는 거고. 네. 근데 우리나라나 그냥 그 동구권 어떤 그런 백인 선수들, 백인이나 어떤 그런 비볼처럼 어떤 그런 동양계 선수들은 어떤 그런 스피드, 중량, 중량급으로 갈수록 스피드에 대한 이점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어떤 흑인, 흑인분들이나 이런 사람들에 비해 약간 좀 그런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스타일에 맞는 복싱을 하는 게 가장 좋겠지만, 저는 중량급이라면 조금 좀 묵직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스파링 같은 거 이렇게 딱 하는데 자, 주먹을 딱 맞교환을 해보면은 느껴집니다. 어, 묵직하네. 그러면 조심, 조심하게 돼요. 주의하게 됩니다. 주먹을. 네. 근데 딱 이제 좀 몇 대 스파링 같은 거 초반에 막 잽 한두 번 딱딱 공방 딱 나눠보면은, 아, 가볍네. 이런 게 느껴져요. 가벼우면서 이렇게 빠른 거는 별로 안 무섭습니다. 네. 묵직한 게 무섭지, 가벼운 거는 별로 무섭지 않아요. 가볍고 빠른 거는 별로 안 무섭습니다. 네. 물론 뭐 그 빠름에 체중 실리면 뭐 턱에 제대로 꽂히면 별 수 있나 싶지만, 그래서 이 투기 종목이고 복싱이라는 게 참 이게 정답은 정답이라는 거를 말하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 변수도 많고. 네, 그렇습니다. 비볼 베테르비에프 이 차전을 꼭 했으면 좋겠네요. 제가 우리 저 라이브 할 때, 어, 베테르비에프가 이길 수도 있어 보인다 라고 제가 얘기했었죠.
아무도 안 보셨죠? 잘 안, 안 들으셨죠? 예, 저의 예상이 적중했습니다. 비볼이 그런 베테르비에프 같은 그런 어떤 강력한 인간 자체 강력하고 복싱도 제대로 이렇게 기본기 박혀가지고 주먹이 그렇게 이렇게 딱딱 동작이 크지 않으면서도 그런 묵직함이 나오는 그런 음, 상대랑 했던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요. 까넬로 같은 경우는 사이즈 차이가 워낙 크고, 네, 체급이 깡패잖아요. 음. 아, 요새 약간 조금 좀 슬럼프입니다. 슬럼프. 그냥 다 귀찮아요. 네, 끝나고 이렇게 찍는 것도 좀 귀찮고, 그래서 좀 올리는 둥 마는 둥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찍기는 하는데 올릴지 안 올릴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환절기라 그런가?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몸 건강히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